오늘 뭐 패치 했던데 뭐가 바뀐겨?
상점에서 새로 나온 승리 댄스 이모트 구경하고 한 웃어주세요.
어디 어디 어디? 뭐야, 어떻게 나온 거야? <laughs> 미친 사람. 뭐야, 맘에 든다. 어, 자꾸 이모트가 내 스타일로 나와 자꾸만. 아, 왜 이렇게 맘에 드냐 이거. 미치겠네 이거. 아, 나 이거 너무 맘에 드네.
아니 그 캐릭으로 자꾸 이상한 춤 추지 말라고. 춤이 이상한 게 아니라 캐릭이 이상한겨?
<laughs> 나는 적 죽인 다음에 이거 하고 싶어. <laughs> 아, 진짜 씨. 됐어.
하마님 오늘 오 년 사귄 남친이랑 헤어졌는데 이모티 보면서 울면서 웃는 거는 뭔가요? 하마님 방송 보는 정신은 뭔가요? 혐오.
오 년 사귄 남자친구랑 헤어지셨다고요? <laughs> 그럼 이걸 보세요. 축하드려요. 자유의 몸이 됐어요. 예, 축하드립니다.
우주랑 아마존 동물 보다가 관련 영상에 떠서 들어오니까 이번엔 원숭이가 춤을 추고 있네요.
시작. <laughs> 예, 아우, 그 알고리즘 장난 아니네. 마음에 들어. 어, 고맙습니다. 나이스 알고리즘. 박수는 누가 치는 거냐고요? 글쎄요. 지금은 이거에 집중할 때야. <laughs>
저런 이모트 제작할 때 먼저 사람으로 모션 따고 제작하지 않나요? 그 사람이랑 친해지고 싶다.
왜 이렇게 좋아해 이 새끼들.
너무 슬프고 울고불고 눈 킹킹 붓고 난리 났는데 저거 보면서 웃고 있어 유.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인기쟁이 됐어 갑자기. 야, 삼천이백 원에 인기쟁이 됐어. 개꿀, 가성비 개꿀. <laughs> 와, 너무 내 스타일로 만들잖아 이거. 어떡할 거야 이거. 오늘도 이모트로 배그 유저들을 적게 만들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제가 친 줄 알았, 안, 알았다고요? 네, 제가 친 겁니다. 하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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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지금 당장 배그 접어, 배그 접어, 배그 접어, 당장 접어, 삭제해라 애속에. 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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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<laughs> 너무 행복해. 총 같은 거 만들지 말고 <laughs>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해주세요. 이런 거. 야, 좋아, 가자. 핑크색 총한테 죽은 다음에 저거 춤추면 개빡치겠지? 아, 지금 내적 댄스 계속 추고 있어. 나 지금 빨리 적을 죽여야겠어. 안 되겠어. 가자. 어, 저기 시박 있다. 시박. 아, 시체 박스. 줄여서 시박. 가자. 저쪽에, 저쪽에 있단 말이야. 저기 있다.
이 새끼. 죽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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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 저기 있다.
진짜 사랑해요 하트 하트 하트.
<laughs> 헤이! 헤이! 데스캠 보고 있겠지? <laughs> 헤이! <laughs> 어, 행복해. 저기 데스캠을 볼 거란 말이야. 바로 쳐야 돼. 너, 너 왜 그래? 헤이! 헤이, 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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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격 하지마! 아이템 주지마! 안 먹어, 이 새끼야!
키라고 춤추면 오천 원입니다. 만원 정리.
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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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헤이! 헤이! 이것이 의식이요! <laughs> 오, 야, 이거 뭐냐?
키읔.
즐겁게 게임하니까 이게, 오야, 오야. 야, 근데 이 춤 이름 뭘로 하지? 캉캉춤이라고? 발냄새 춤? 죽은 사람들 데스캠 시선 보고 싶다.
이것이야말로 도마뱀 춤 아닌가요?
발이 시려워 뽕춤.
사막에서 도마뱀이 한 발씩 들고 추는
그 약간 도마뱀 느낌이야, 진짜로. 바닥 개 뜨겁다 춤이라고? <laughs> 잠깐. 야, 춤 이거 정상에서 한번 쳐줘야지. 헛! 복들 도마뱀, 복들 도마뱀, 뱀 중에 뱀은 복들 도마뱀. 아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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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로 들어가야겠어. 춤. 삼독 삼갑바기 때문에 춤을 더 출 수 있어. 저 안에 있어, 집 안에.
철권 로봇한테 저런 기술 있는데 키키읓.
봤지? 어, 맞아. 발견. 어, 뭐야.
도르마무 댄스.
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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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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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배그 지워!
러시아 무복 댄스.
배그 지워! 배그 접어!
독양이 자라나기.
담비꺼야 춤 어때?
담비거야! 오우야. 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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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배그 접어! 찹, 찹, 찹. 아!
진짜 세발낙지 단작하는 것 같다 키키키키읓.
야, 비켜, 비켜. 어어어어어 어 어 어 어 어 잠깐만, 잠깐만. 좀만 기다려. 야, 딴 데서 쐈단 말이야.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야, 이거 반동이 감당이 안 되는데?
야, 이거 아니지. 어, 어, 서, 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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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야, 탑텐이다. 춤추면서 주변을 살펴. 와! 와, 여기 사람 있어. <laughs> 뒤질 뻔했다. 아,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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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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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<laughs> 데스캠 보고 계세요. 얼른 들어가세요. 지우세요. 당장 지우세요. <laughs> 저춤이었네. 야, 근데 이거 자기장 너무 심한 거 아니냐? 이거 아니지 않냐? 허, 잡았어! 들어가! 허! 하! 하! 조졌다. 인생 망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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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허, 살았다! 살았다! 와, 저 어떡하지?
원래가 코사크 댄스이던가?
어우, 쉣. 아, 잠깐만, 연막 가야 되겠다. 점프, 점프해서? 아, 저 뒤에 있다. 여기만 먹으면 돼. 걸린 것 같은데? 걸렸다, 그지? 걸렸다! 걸렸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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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걸렸어! 걸렸어! 제가 뭘 던질까요? 던지면 위험해지는데? 이거만 피하면 돼. 오케이, 피해주고. 연막 갔죠?
목숨을 건졌다.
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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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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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팬 좋아 행복하다.
하! <laughs> 춤 진짜 죽여버려. 아, 전염병 사라지면은 나 저기 클럽 가서 이거 쳐야겠다. 안 되겠다. 클럽 가서 저기 만나요. 저희 이거 이거 추는 사람 있으면 저니까 어 같이 추자. 어. 우리가 먹자. 어. 인사지 저거 추면은 손 개더러워지고.
궁금한 게 생겼는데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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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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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<laughs> 러시아 코사크 댄스? <laughs> 저, 저거 더 역동적인데? 야, 저거 도가니가 아니라 다리 다 나가겠는데? 그 다음은요, 이겁니다. 우주하마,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